하루를 여는 기도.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수능 시험을 치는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시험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을 지켜주소서. 건강을 지켜주셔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게 하시며 안전을 지켜주셔서 큰일 없이 시험장에 도착하게 하소서. 문제를 푸는 동안 마음을 지켜주소서. 불안함과 염려 대신 집중력을 가지게 하소서. 중요한 내용은 놓치지 않고 꼼꼼히 살필 수 있게 하시며 아는 문제는 실수하지 않고 잘 풀어나가게 하소서. 흘린 땀과 노력이 결실을 거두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시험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가지게 하소서. 이 시험이 지금껏 공부한 과정의 결과이지 학창시절 모든 것을 평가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소서. 삶에서 중요한 시험이지만 삶을 결정하는 시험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소서. 학생들의 마음과 믿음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실력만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시험을 치는 모든 순간과 시험을 마친 이후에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무엇보다 바라옵기는 오늘 시험을 치는 모든 학생의 마음에 위로와 평안이 가득하게 하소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